임영웅의 홈, 삼시세끼, 치명적인 우리 오빠인 이유, 연 매출 알고 보니 재능에는 한계가 있지만 노력에는 한계가 없다. 노력하는 사람은 재능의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말이 있는데, 임영웅의 홈과 삼시세끼 라이트 프로그램을 보면 임영웅이 왜 그렇게 치명적인 우리 오빠인지 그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노력은 자신이 가진 타고난 재능을 뛰어넘을 수 있는 뿌리가 되고 자신이 미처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재능을 발견하고 발전시키는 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tvN 삼시세끼 라이트는 임영웅 덕분에 시청자들에게 최고의 힐링을 선사했고 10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1위로 뛰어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흔들림 없는 편안함으로 두 다리를 모으고 꼿꼿하게 서서 노래하던 임영웅은 어느 순간 무대 위를 거침없이 휘저으며 춤을 춥니다. 스스로 타고난 몸치라며 자신 없어하던 그가 벌과 나비를 향기로 유혹하는 화려한 꽃들처럼 치명적인 댄스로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오디션 때 임영웅은 팔다리 몸 어디도 흔들지 않고 꼿꼿이 서서 노래한 가수로 유명했는데 이젠 일류 춤꾼이 됐습니다. 그는 무대를 가지고 놀며 라이브에서 애드리브가 폭발하고 각고의 노력 끝에 얻어낸 능숙한 댄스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춤추게 만듭니다. 이쯤 되면 확실한 오빠가 맞습니다. 지난 5월 25일과 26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그의 콘서트는 약 10만 명을 동원했고 180분 동안 총 30곡을 내리 불렀는데요. 30곡이라는 노래의 양도 놀랍지만 수준 높은 라이브의 질에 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특히 임영웅이 부른 홈은 환상적인 라이브와 더불어 예상치 못한 파워풀한 댄스로 오빠의 참 모습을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임영웅의 홈은 폭우가 쏟아지던 공연 둘째 날 더 빛을 발했는데요. 톱스타 뉴스의 7일자 기사에서 김경혜 기자는 쉴 틈 없이 내리쏟는 빗줄기도 임영웅의 땀방울을 이겨내지 못했고 깜깜한 밤 하늘은 임영웅의 아우라로 한낮의 태양보다 더 눈부셨다라고 썼습니다. 내리는 비를 홀딱 맞고도 온몸을 불타오르게 만들었던 임영웅이 이날 선보인 홈 라이브 무대 영상은 400만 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들을수록 매력있고 귀에 내리꽂히는 중독성 강한 홈은 임영웅과 엑스차일드가 작사 작곡하고 엑스차일드와 정수환이 편곡했습니다. 실력파 음악인들이 의기투합하여 만든 곡이니만큼 인기 짱인 것 같습니다.
홈 음원 영상은 지난 8월 14일 임영웅 1000만 뷰 영상 목록에 82번째로 이름을 올린 후 10월 6일에는 1300만 뷰를 달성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홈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AI 애니메이션도 195만 뷰를 넘어 200만 뷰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 전공이 아닌 장르임에도 전혀 낯설거나 어색함 없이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반전의 완벽함을 보여준 임영웅의 댄스곡 홈은 앞으로 그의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임영웅 오빠, 당신의 한계는 어디인가요? 라는 질문이 나올 법합니다. 그런가 하면 오는 10월 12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모델로 활약 중인 하나금융그룹과 함께 사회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하나은행 자선 축구대회가 펼쳐지는데 모두를 설레게 합니다. 그날 하프타임 쇼는 얼마나 재미있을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이런 가운데 임영웅의 출연으로 화제를 모은 tvN 삼시세끼가 10월 예능 브랜드 평판 1위에 올랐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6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2024년 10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삼시세끼는 나 혼자 산다 2위, 미운 우리 새끼 3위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지난달 6일부터 이달 6일까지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예능 프로그램 50개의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해 소비자들의 브랜드 참여와 소통량, 미디어 소비, 브랜드 확산량, 소비량을 측정했는데요. 임영웅의 팬들은 삼시세끼 출연 영상에 다음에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다. 언제 어디서나 진심을 다하는 울 영웅이 임영웅 덕분에 최고의 힐링한 시간이라는 등의 댓글로 응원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음악적 성과 통계치도 계속 누적되고 있는데요. 임영웅의 멜론 누적 스트리밍 106억 회를 달성하며 인기를 빛냈습니다. 임영웅은 10월 6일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106억 회를 넘어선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난해 1월 멜론의 전당에서 멜론 누적 스트리밍 50억 이상 100억 미만의 골드클럽 아티스트에 이름을 올린 임영웅은 1년 5개월 만인 지난 6월 18일 누적 스트리밍 100억 회를 넘어서며 다이아클럽 아티스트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그는 글로벌 탑 인기 그룹 방탄소년단과 어깨를 나란히 했고 솔로 가수 중에는 넘버원 기록 중입니다. 또한 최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은 구독자 167만 명을 돌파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은 지난 2020년 TV조선 미스터트롯 출연 전후로 급성장했는데요. 구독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167만 명이라는 외형적 성장에 못지않게 질적인 평가 기준인 조회수와 시청 지속 시간 통계치가 매우 좋기 때문에 그의 유튜브 채널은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실제로 큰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수익은 매달 약 10억 원 이상인 것으로 추정되며 그는 한 달에 평균 4개의 영상을 업로드하며 영상 하나당 약 2억 5천만 원의 가치를 지닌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수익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 덕분에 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2013년인 경우 그의 연 매출액은 1,000억 이상이며 개인적으로 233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 금액은 음원, 음반, 공연 수입 약 248억 원, 미디어 컨텐츠 수입 50억 원, 광고 수입 15억 원 등을 포함한 총 매출액에서 정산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노력과 실력으로 벌어들인 것이고 사회 선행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팬들과 대중의 열렬한 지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연말연시 고척돔에서 팬들과 만날 예정인데요. 단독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은 6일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립니다. 임영웅은 또한 반려견 시월이와 함께 보내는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임영웅의 삶을 가장한 시월이의 삶, 우리 강아지 최고 귀엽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 됐는데요. 이날 임영웅은 반려견 시월이와 보내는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은 시월이를 산책시키며 에너지가 오늘 왜 이렇게 넘치냐, 저는 시월이 형이다 라고 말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임영웅은 시월이가 꼬질하다, 안 씻은 지 좀 됐다라며 애견용 드라이기를 샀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친구가 애견 미용사라 목욕시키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해서 그에게 씻기는 방법을 배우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은 저처럼 대체로 누워있는 걸 시월이가 닮으면 안 된다. 활동적일 땐 활동적이고 쉴 때는 확실히 쉰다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임영웅의 친구가 집으로 찾아왔고 임영웅은 집에서 시월이를 목욕시켰습니다. 임영웅은 난 욕조에 시월이랑 들어가서 같이 씻는다라고 말해 친구를 놀라게 했습니다. 임영웅은 시월이를 씻기다 금세 지친 모습을 보였는데요. 임영웅은 피곤하다. 원래 애가 돌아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길 바란다라며 시월이를 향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아무튼 임영웅은 그의 일상마저도 팬들의 큰 관심을 끌며 팬들에게 힐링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임영웅의 기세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TV였습니다.